안녕하세요. LHTB의 김인환 건축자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재테크 방법으로 유명 연예인과 운동선수들도 선호하는 건물주가 되는 방법 2편을 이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편에 대해서는 아래 더보기에 링크를 걸어놓겠으니까 이걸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래서 다음과 같은 순서로 말씀드릴 텐데 특히 저는 전문가로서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방법에 대하여 설명하도록 할 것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들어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많은 참고가 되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난 시간에서는 1번과 2번까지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건물주가 되는 것은 모두의 꿈이다 라고 하는 것과 두 번째로 이러한 건물주들의 성향과 행태, 이런 사람들은 어떠한 성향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첫 번째로 과감하고 공격적이 되었다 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긍정적인 생각과 마인드를 가지고 모든 일에 임하더라고 하는 것과 또 이분들은 전문가를 최대한 활용하는 그런 지혜를 좀 발휘하더라고 하는 것과 또 이분들은 나름대로 자기네들의 요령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점에 대해서 제가 지난 시간까지 말씀드렸고 오늘은 이 건물주가 되는 세 번째로 건물주가 되는 또 다른 방법에 대해서 이 여섯 가지 사항과 그 다음에 네 번째 건물주의 또 다른 장점인 또이 절세와 증여상속 1인 기업이라고 하는 이런 점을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결론까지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시기에 앞서서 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세 번째 건물주가 되는 또 다른 방법부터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난 영상에서 이런 건물주가 되는 방법으로 기존 건물을 매입하거나 건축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그 말씀을 드렸는데 또 다른 방법으로서는 바로 금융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까지 만나본 대부분의 건축주치고 금융, 그러니까 대출을 받지 않고 건축하는 사람들은 거의 보지를 못했습니다. 특히 아파트와는 달리 땅을 사고 건축을 하는 경우에는 많은 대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파트는 뭐 상당히 규제가 많죠. 그런데 건축은 그렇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건축비까지도 대출을 받을 수가 있고, 또는 어, 이용을 하다 보면 아마 제2금융기관이라든지 이런 금융기관에 따라 금리가 다소 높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공사비는 단계적으로 소요되는 데다가 또 공사하는 동안만 사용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브릿지론이라 하던가요? 이렇게 공사하는 기간만 단기적으로 다소 높더라도 그렇게 사용을 하고 건물이 다 지어지면 임대가 되고 또 수요가 어, 수입이 들어오기 때문에 바로 또 이제 다른 금융으로 바꾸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금융을 잘 활용한다면 생각보다도 큰 자금이 없어도 가능한 건물은 많습니다. 조건이나 상황에 따라 전체 금액의 그80% 정도까지 금융을 활용하기도 하고 특히 법인인 경우에는 더 아마 그 대출에 유리한 것으로 전 알고 있는데 그래 심지어는 뭐 시내에 있는 모든 건물은 다 은행 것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다 은행으로부터 은행 돈을 다 활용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법인인 경우에는 이런 이자라든지 이런 금융비 등이 비용처리 가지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금융을 활용하는 건 당연한 일이죠 다음으로는 공동사업으로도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혼자서 모든 것을 하기에 부담스러운 경우에는 누군가와 공동으로 하는 경우도 좋습니다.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 뭐 가족이라든지 또 친구, 형제들끼리 이렇게 하는 사람들 저는 많이 봤는데, 이는 서로 약정만 잘 하고 투명하게만 진행한다면 모든 과정에 역할 분담을 하면서도 이 이런 일이 가능하고, 특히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에 서로 의지하면서. 서로의 노력하면서 공동으로 대처하기 때문에 훨씬 좋더라는 것이죠. 다음으로는 리츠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이거는 뭐 제가 이제 금융 기법이기 때문에 아주 자세한 기까지는 모릅니다만은 이큰 사업인 경우에는 법에서도 좀 규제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리츠에 문제가 많다고 그래서 그래서 꼭 그런 식의것이 아니더라도 리츠 형식으로 그냥 펀드 개념이 아니더라도 몇 사람들이 공동으로 투자자금을 모아서 건축을 하는, 하거나 기존의 건물을 매입하는 방법인 것이죠. 이러한 방법도 사실 많습니다. 아마 이러한 방법들이 앞으로는 더 많이 활성화되지 않, 않겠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건 혼자서 한다는 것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 돈이 없는 사람은 못하는 게 아니라 돈이 없는 사람도 이러한 방법으로 한, 한다고 하면 도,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것이죠. 다음에 네 번째로는 어, 리뉴얼이나 리모델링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또꼭 좋은 건물만 사거나 또 건축하는 방법만 활용할 것이 아니라 기존의 낡은 건물이나 잘 운영되지 않는 건물을 싸게 매입해서 낡은 건물을 리뉴얼하거나 리모델링을 하고 뭐 이렇게 하, 이런 방법을 공격적으로 한다고 하면 또 예를 들면 공격적인 방법으로는 뭐 좋은 업종을 유치하는데 상당히 많은 그 방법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냥 그러니까 그런 건물을 깨끗하게 만든 다음에 어떤 은행이라든지 어떤 뭐그 유망한 업종을 유치시켜가지고 이 건물을 활성화하는 사례들도 많습니다. 특히 기존의 건물을 부수고 리뉴얼 하거나 리모델링 하는 방법은 주차장법 등 날로 강화되는 건축 관련법을 피해서 신축하는 것보다 건물 면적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을 뿐 아니라 그러니까 만약에 다시 건축을 한다면 새로운 주차장법에 따라서 주차장을 더 확보를 해야 되고, 일조권 이런 것도 받아야 되고, 그래서 이런 점에서 불리한 경우도 있고, 또 건축비를 줄이는 그런 장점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것도 아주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 실제 그렇게 하는 사람도 많이 있다고 라 하는 것을 또 말씀드릴 수도 있, 있습니다, 또. 다음으로는 보물을 찾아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꼭 서울이나 강남 아니면, 요지에 있는 건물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특히 건축을 하는 경우 아주 못생긴 땅이거나 특이한 대지는 땅값이 싼데 이러한 대지를 잘 활용하면 더 멋진 건물로 설계되는 경우도 있고 실제로 협소주택이나 미니 건물의 예도 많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하는 지역이나 땅을 잘 찾아서 활용한다면 생각보다 많은 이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은 소규모 빌딩, 소위 꼬마 빌딩일수록 거래가 쉬워서 아마 전문가들의 말에 의하면 50억 미만의 건물이 상당히 거래가 잘 되고 아마 이러한 것들이 거래 건수의 80% 이상을 차지한다는 그런 통계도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방법으로 그러니까 매입과 건축하는 방법 외에도 금융을 활용하거나 공동 사업하거나 리츠를 활용하거나 리뉴얼 또는 리모델링 다음에, 아니, 못생긴 땅, 못생긴 땅이거나 아주 활성화되지 못한 그러한 건물들을 매입해서, 어, 잘 활용하면 또 건물주가 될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것이죠. 이제 네 번째로, 건물주의 또 다른 장점에 대해서 한번또 제가 아는 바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거기에는 절세를 할 수도 있다는 한 점과, 증여나 상속하는 데 있어서도 유리하고 특히 이런 1인 기업을 할수 있다라고 하는 점인데 절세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은 일반 건물은 아파트에 비해서 각종 세금이 적게 나옵니다. 그것은 아파트는 뭐 모두가 이제 거의 가격이 다 투명하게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비해서 일반 건물은 공시가격이 낮기 때문에 또한 위에서 금융 활용에서 언급했듯이 법인인 경우에는 금융비를 비용처리가 가능하다는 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점으로서에서도 절세가 가능하다는 점이 있는 것이죠. 다음으로는 증여나 상속에 있어서도, 아니, 건물로 하는 방법들은 다른 방법에 비해서 상당히 유리한 점이 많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얘기 들은 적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1인 기업이, 1인 기업가가 될수 있다는 방법인데, 이 건물주가 되거나 소규모 건축사업, 어, 디벨로퍼는 1인 기업으로 활동하는데 적격이죠. 그건 계속 말씀드린 바와 같이 건축사 등 전문가 그룹만 잘 활용하면 그들이 모든 것을 다 해주기 때문에 그래서 투자도 가능한 것이고 이러한 점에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의 대상인 1인 기업으로는 아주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하고 또 잘하면 뭐 건설회사나 부동산회사, 시행회사 등으로 발전이 가능한 것이죠. 그런 사람들이 많다라고 하는 것은 제가 그 동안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결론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여러 장점들과 방법들로 건물주는 모든 사람들의 로망이고 꿈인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 뜨는 연예인치고 요지에 건물이 없는 사람들이 없을 정도이고 잘 알려진 뭐 야구 선수, 예 뭐박 그, 박찬호 선수라든지 또는 뭐 박지성 선수 같은 이런 축구 선수들도 예전에 보면 좋은 위치에 건물을 뭐 건축하고 있다는 얘기도 듣기도 하고 그랬는데 바로 이렇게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서 뭐 재력가뿐만 아니라 돈이 좀 있는 사람들은 가장 안정적이고 여러가지 장점이 있어서 바로 이런 건물주가 되려고 하는 것이죠. 바로 이런 점들을 생각해서 여러분들도 그들이 활용했던 여러 방법들을 잘 활용해서 이러한 방법들을 말이죠. 잘 활용해서 건물주가 되는 꿈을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바로 그런 꿈은 가장 중요한 것이 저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결단력과 실행에 옮기는 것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참고가 되셨다면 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길 바라겠고, 다음 시간에는 제가 만난 디벨로퍼 사례들을 하나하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